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Dino Land Adventure의 팀 Dinoz 채담 홍명기 발표자 윤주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배경, 팀원의 구성 및 역할, 그리고 절차 방법, 수행 결과, 느낀 점을 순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카툰 스타일의 아케이드 게임으로 주제를 선정하였고요. 그리고 다이노랜드에 탐험을 하면서 숨겨져 있는 보물들을 획득을 해서 무사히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네. 근데 저희는 귀엽고 아기자기한 카툰 스타일로 재미 요소를 선정을 하였고요. 그리고 컨트롤러를 단순히 터치하고 클릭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보시듯이 움직여서 실제로 게임 속에 있는 것처럼 다이나믹한 요소로 재미 요소를 왜 이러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브젝트가 있지 않은데 오브젝트가 있는 것처럼 해서 게임을 하는 게임입니다. 개발 환경으로 Unity 2019.3.10으로 사용하였고요. 개발 기기는 Vive, 그리고 버전 관리는 GitHub으로 관리를 하였습니다. 네, 저희는 역할을 크게 장애물, 플레이어, enemy 이렇게 크게 나누어서 작업을 하였고요. 채담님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어를 담당해 주셔서 그에 맞는 디자인과 또 맵 디자인, 또 전체적인 디자인을 해주셨고요. 홍명기님 같은 경우는 장애물 기본 기능 구현을 해주셨고 singleton과 랭킹 시스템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저 발표자 윤주건은 적이동과 애니메이션 그리고 UI, PPT를 담당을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개발 기간은 총 5주로 첫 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스토리를 바탕으로 해서 기능을 구현을 하였고요. 2주차, 3주차부터는 조금 더 디테일한 요소, 이펙트나 애니메이션을 추가하였고 맵 디자인과 UI를 추가하면서 씬을 합쳐서 조금 오류, 버그 이런 걸 잡아갔고 또 4주차 같은 경우에는 바이브로 연동을 해서 생겨나는 버그들을 잡는 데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5주차 때에는 최적화 버그를 잡는 데 조금 더 신경을 썼습니다. 프로젝트 구조 같은 경우에는 타이틀로 게임을 넘어가면은 메인 메뉴에서 게임을 선택해서 목적지에 달성을 하면은 게임이 끝나는 식으로 저희가 구조로 만들었고요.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메뉴에서 조작 방법을 익혀서 원하는 스테이지에 들어가서 게임을 펼치면 게임을 플레이하면 되고요. 그리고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아이스, 정글, 사막 맵으로 구성되어서 컨셉에 맞게끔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Enemy 같은 경우에는 각각 컨셉에 맞게 또 맵에 맞게 배치를 하여서 만들었고요. 그리고 enemy 같은 경우에도 각 맵에 맞게 아이스는 사막에 조금 더 다양함을 위하여 추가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재미 요소를 위해서 장애물 같은 요소들을 만들었고요. 네, 그리고 플레이 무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런 같은 경우에는 신발 오브젝트를 이렇게 트리거로 이어 닿았을 시 속도가 점점 증가하도록 하였고요. 어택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을 먹으면은 트리거로 발사할 수 있도록 구현을 하였고, 점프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는 빈 오브젝트를 점프를 했을 시 어드 포스로 지면에 떨어져서 실제로 점프하는 느낌을 구현을 하였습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코인과 스타로 먹으면 옆에 UI의 스코어가 점수로 매겨져서 랭킹 시스템을 구현도 해보았습니다. 네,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조금 추가 설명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1주차 때 계획을 했던 영상입니다. 네, 장애물도 하나하나 저희가 구현을 하였습니다. 네, 저희 최종 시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시네마틱 영상으로 해서 조금 더 아기자기한 카툰 스타일을 살리려고 더 노력을 하였습니다. 네, 여기서 조작 방법을 익혀서 실제로 좀 달려가서 원하는 스테이지를 들어가고요. 그리고 적 enemy 같은 경우 다양한 로직 이동을 하여서 다양함을 추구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플레이어가 어느 일정 거리가 도달하면 폭탄이 생기고 또 동전 같은 경우에는 스코어가 좀 더 생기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숨겨져 있는 이렇게 별을 모아서 스코어도 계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벽을 부수면은 숨어있는 별을 찾아서 계속해서 탐험을 하는 탐험가처럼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적이 닿았을 시 UI의 피가 깎이도록 귀엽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목적지에 도달하면은 게임이 끝나고 메인 메뉴로 들어가서 또 다른 스테이지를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었습니다. 또 각 맵에 다 다르게 컨셉을 다 다르게 해주었고요. 그리고 이제 사막 맵인데, 사막 맵 같은 경우는 조금 다양한 재미를 위해서 미로 방식의 게임으로 숨어있는 보물과 또 숨어있는 적들을 없애도록 맵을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목적지에 달성하면은 게임이 종료가 되는 게임입니다. 네, 저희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꼈던 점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려웠던 점은 문제와 버그, 그리고 또 초기에 기획했던 것들이 생각대로 잘 되지가 않았었는데, 이거를 저희가 회의를 통하여서 또 문제 해결을 해왔던 것이 저희는 가장 잘했던 거라고 생각하고, 또 잘한 부분이 위의 내용이랑 비슷하게 버그가 많고 또 문제가 많았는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안 될 것 같으면 과감히 버리고 버그는 끝까지 해내고, 또 팀원이 못하는 게 있으면 서로가 도와가면서 문제 해결했던 것이 가장 잘했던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쉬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시간과 또 실력이 조금 부족하여서 구현하고 싶은 기능이나 또 스크립트의 효율성, 또 초기에 기획했던 것들이 잘 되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다음 취업에 대해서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채다님 같은 경우에는 AR, VR 개발뿐 아니라 다른 플랫폼에서도 다양한 컨셉으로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을 느끼셨고, 홍명기님 같은 경우에는 힘들었지만 보람이 있으셨고 직업을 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다고 했습니다. 저 윤주건 같은 경우에는 VR로 다양한 컨텐츠를 할 수 있게 느꼈고 취업에 대해서 다양한 작업에 대한 필요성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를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신 강사님들과 메디치 관계자분들께 감사함을 전하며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